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분홍새우 광역도시 프로젝트 51화 지금 시작합니다. 네, 우리 분홍새우 광역도시 저번 편에 이쪽에 있는 철도망 개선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복잡했던 철도를 지하로 내리거나 하나로 묶어주거나 하는 등의 작업을 통해서 많은 개발 용지를 확보할 수 있었죠. 오늘은 크게 두 가지를 해볼 겁니다. 첫째, 이렇게 새로 생긴 땅을 개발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매우 오래전에 개발된 뒤로 버려져 있었던 이쪽 산지 평야를 개발해서 도시 최대의 스포츠 유흥단지를 만들어 보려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도시 개발부터 들어갑니다. 일단 먼저 이곳은 우리 세우동, 세우 2동 되겠는데요. 이쪽 편에 우리가 철도 노선을 개선하면서 이쪽에 이제 개발할 부지가 조금 더 생겼죠. 네, 땅 생긴 김에 이쪽에다가 조금 더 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큰 길이랑 연결은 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럼 차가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연결하지 않는 선에서 이쪽 부분을 이렇게 개발을 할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사거리 만들어 주고요. 이런 식으로 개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주거지역은 넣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소음 탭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소음이 유발된다고 써져 있죠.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부분이 역시 소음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주민들 보호 차원에서 이쪽은 사무지역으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자리 조금 남는 데는 상업시설 조금 넣어줘도 괜찮긴 하겠네요. 이쪽 라인은 사무지역으로 채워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도 조금 땅이 났죠? 근데 여기는 그렇게 개발할 곳이 많지는 않네요. 여기도 사무지역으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구역은 아예 철도가 사라졌다, 그죠? 여기 있는 여객철도 노선은 조금 개편이 필요하지만 일단은 땅이 조금 낮기 때문에 새로 생긴 구역 정도는 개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직선으로 이어주고요. 이쪽에는 상업시설이 소음을 조금 많이 유발하네요. 상업시설 주변에 이만큼 사무구역 어느 정도 넣어주고요. 나머지는 주거시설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여기 지역 개발은 이쪽에 있는 여객철도 노선 개편이 끝난 다음에 진행해 주도록 할게요. 공원시설 조금 하나, 이런 광장 같은 거 하나 넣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건물 들어오고요. 이쪽 지역에 바로 건물들 들어오는 모습, 1단계 사무시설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쪽 편도 다들 지하로 내려가고 하면서 어느 정도 공간이 생겼죠? 어느 정도 개발할 만할 것 같아요. 우리 도시가 보면은 요쪽 편이랑 요쪽 편이랑 지금 이 고속도로를 사이에 두면서 약간 단절이 돼 있는데, 이쪽 지역을 밑으로 도는 길을 만듦을 통해서 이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지역 이어주고요. 여기는 그냥 숲으로 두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숲이 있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어지는 도로만 하나 놔주고요. 그 다음에 요쪽 구역은 충분히 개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철도 노선이 조금 걸리긴 한데 요거는 무브잇을 통해 가지고 조금 선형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쪽 편에 새로 개발할 구역이 생겼어요. 이쪽에 있는 하구동을 조금 더 확장해 줄 수 있겠네요. 이쪽에는 이제 사무시설이 주로 들어와 있었는데 새로운 주거시설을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산 아래쪽은 이 정도로 개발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보자, 여기는 일단은 가운데 공원을 놓아주고요. 광장도 하나 붙여주도록 하고, 사무실 조금 이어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가운데는 주거구역으로 할게요. 이렇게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철도가 넘어가면서 이쪽에도 공간이 좀 생겼죠? 이쪽은 주거지역보다는 공원으로 개발하는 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조금 보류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건물이 하나둘씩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우리 도시 인구 62만 7천 명. 이어서 다음 대규모 체육관광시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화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우리 도시가 이곳에서 시작했죠. 이곳 위드번동이 우리 도시가 최초로 시작한 구역인데요. 여전히 작은 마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드번동을 개발하고 그 다음으로 건설된 곳이 이곳 큰고동이죠. 이쪽 큰고동 뒤에 보시면은 철도 하나가 지나가는 평탄한 지역이 있습니다. 이쪽 개발되지 않은 미개발 이쪽 지역에다가 제가 특별히 땅을 조금 고르고 도로를 깔아서 체육공원 그리고 상업시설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건설을 하는 건 좋은데 지금 이 철도가 문제예요. 이 철도가 지금 제 건설 예정지 한가운데를 통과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문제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철도부터 터널을 통해 가지고 지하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쭉 직선으로 이쯤에서 나와서 원래 가야 되는 이 다리로 이렇게 이어주면은 되겠죠? 네, 바로 잘 기차 들어가는 모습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메인 입구는 이쪽 편에서 들어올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요 아이씨를 확장해가지고 이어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쪽 마을에서 이어주기에는 마을 교통체증에 문제점도 있고 하니까 마을보다는 이쪽 아이씨에서 길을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 봅시다. 이래도 갈 차들은 다 가지 않겠어요? 이래도 갈 차들은 다 갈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메인 땅을 잡아주고 이쪽 부분을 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지형도 보시면은 이 정도면은 상당히 평탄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이쪽 두 개의 산이 조금 있긴 한데 요 산만 잘 넘으면 또 이쪽에 평탄한 지역이 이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개발 지역을 개발하기에는 안성맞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도로 만드는 사이에 새우동물원이 레벨 4 잠금 해제됐네요. 원숭이 궁전과 기린 우리가 언락됐다고 합니다. 까먹기 전에 새우동물원 먼저 언락된 부분 만들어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새우동물원 두 개가 언락이 됐어요. 여기는 일단 기린우리. 기린우리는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산 위에다가 기린우리 하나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원숭이 궁전. 오, 궁전. 궁전은 궁전답게 좀 산 꼭대기 부분에다가 하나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물원 도로를 이용해서 원숭이 궁전 길 이어주고요. 그 다음에 기린우리. 기린우리는 길이 기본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네, 이렇게 바로 이어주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 기린은 키가 크니까 약간 관람할 수 있는 길도 살짝 위에 만들어져 있네요. 이렇게 기린 모습 보이고요. 그 다음에 원숭이는 이 안에 있나? 오, 원숭이 있네요. 원숭이도 안에 잘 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동물원 레벨 4 됐고, 새우동물원 다음 마지막 5레벨 위에서 방문객 1만 명을 모아야 되네요. 10,000명 모을 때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오, 이 근처 주차장은 꽉꽉 찼네요. 일단 이건 긍정적이고요. 이쪽 항구도 잘 운영되고 있으니까 걱정 없이 이쪽 부분 개발하러 왔습니다. 일단은 이쪽은 체육공원 시설이랑 그 다음에 놀이공원 일단 두 개를 중점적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상가가 가운데 일단 우선적으로 들어갈 겁니다. 길을 따라서 길 사이드에는 공원, 그 한 블럭 넘어서는 상가, 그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서 길이 들어오니까 일단은 도로 초입부터 어느 정도는 상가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안쪽은 저밀도, 바깥쪽은 고밀도 상가 만들어줄게요. 건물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쪽 구역에는 스포츠 시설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포츠 시설로 어떤 게 들어올 것이냐. 공원 탭에 보시면은 스포츠 시설 괜찮은 게 있어요. 대형 스타디움. 이런 친구 같은 경우는 매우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도시에 쉽게 들어오지 못했죠. 하지만 지형도 좀 켜가지고요. 네, 산 꼭대기에다가 이렇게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 좋아요. 이 주변이 다 조망되는 산 꼭대기에 스타디움 들어왔습니다. 유니폼 색깔 우리 분홍새우의 분홍 색깔 만들어주시고 이름도 지어주도록 하죠. 산꼭대기 스타디움. 그 다음에 길 연결해주면 되겠죠. 네, 이렇게 스타디움 만들어주고 길 이어줬습니다. 이렇게 스타디움이 하나로만 끝나면 아쉽죠. 있는 거 없는 거 다 모아가지고 한번 관광단지를 만들어 보자고요. 우리 체육시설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이곳 대학 스포츠죠. 대학 스포츠 기본적으로 수영센터, 농구경기장, 육상경기장, 야구장, 미식축구 경기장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가볍게 수영센터부터 시작해 봅시다. 수영센터는 어디 들어가면 좋을까요? 일단 요 한복판은 넓게 공원으로 써볼 거고요. 그러면은 요쪽 편 날개, 이쪽 편 날개로 붙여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수영센터 들어옵니다. 짠. 오케이, 산에 보이는 수영센터 이렇게 들어와 줬고요. 그리고 농구경기장도 빠질 수 없죠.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게 요쪽 산지에는 놀이공원이 들어올 겁니다. 일단 놀이공원 부지만 먼저 닦아 놓을게요. 이쪽에 놀이공원이 들어온다 치고, 그러면은 농구 경기장은 요쪽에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농구 경기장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종합 스포츠센터 느낌으로 가볼까요? 농구 경기장을 따라서 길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육상 경기장도 붙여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무브잇으로 살짝 조정해 주고요.
이쪽에 농구 육상센터 느낌으로 들어옵니다. 이쪽 길이 살짝 꺼졌네요. 이런 거는 무브잇을 통해서 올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올려서 평행을 맞춰주고요. 이렇게 무브잇 통해서 수평을 맞춰줬습니다. 오케이, 이쪽에 농구 경기장이랑 육상 경기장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야구장. 자, 야구장도 지어줄 건데요. 야구장은 홈런 쳤을 때 공이 멀리 한번 날아갈 수 있게 요 산 위에다가 한번 지어봅시다. 네, 이렇게 산 위에다 야구장 지어줬습니다. 이러면 이제 홈런 치면은 그냥 공이 휴, 저 멀리 날아갈 수 있겠죠. 좋습니다. 야구장으로 올라가는 길은 이쪽 길은 언덕 아래로 돌려서 이쪽이랑 연결해주고, 이쪽 길은 이쪽 언덕 아래로 돌려서 이쪽이랑 연결해주고, 이러면은 산 위에 야구장도 준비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나온 게 미식축구 경기장이죠. 이쪽에 놀이공원 들어온다 치고 이쪽에 스포츠 스타디움 두 개가 있는데, 이 수영장 옆에 살짝 휑하니까 이쪽에다가 미식축구 경기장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도시 상업지역 지나서 초입에 멋진 미식축구 경기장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공원 중에 큰 공원이 있어요. 제가 자리가 없어서 못 만든 공원인데 센트럴파크가 있습니다. 네, 센트럴파크 보시면은 공원이 딥다 커요. 이 상당히 크기가 커가지고 들어올 자리가 애매해서 제가 못 만들고 있었는데 여기 하나 만들어 줍시다. 여기다가 센트럴파크 들어옵니다. 짠! 오, 근데 언덕이라 가지고 이게 살짝 파였네요. 조금 곤란한데 좀 예쁘게 들어올 곳이 없나? 이런 곳? 여긴 좀 낫네요. 센트럴파크는 이쪽에다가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상점가랑 이따가 이어가지고 괜찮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건물들 들어오고 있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어서 이쪽 부분도 조금 더 개발해 줍시다. 여기도 이쪽 아래쪽 상점가와 같은 스타일로 일단은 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일반 상업구역이 아니고 특수상업구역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구역 설정을 먼저 해줄게요. 공원부터 해가지고 이쪽에 상업지역 지역 잡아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일반 상업구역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큰 고동을 행정구역 확장해가지고 여기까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큰 고동이 간만에 행정구역이 조금 확장이 됐네요. 큰 고동 북쪽에 있는 이 상업구역은 이름 뭘로 지어줄까요? 여기 또 도시 최초의 센트럴파크가 있지 않습니까? 센트럴동 상업지구 이렇게 이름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지역 설정에서 관광특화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관광특화로 하고 관광특화 산업 아니 상업지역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단은 한쪽 부분만 먼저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런 스포츠센터들 이름도 다 바꿔줄게요. 센트럴 수영센터, 센트럴 미식축구 경기장, 유니폼 색깔 분홍새우니까 분홍색이에요. 센트럴 산꼭대기 스타디움, 센트럴 정상야구장, 센트럴 육상경기장, 센트럴 농구경기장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센트럴 파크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구역이 활성화되려면은 더 무엇이 필요할까요? 대중교통이 있으면 좋겠네요. 그죠? 일단 차들이 벌써 꽤 나오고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빠르게 개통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있죠? 큰 고동역. 바로 우리 도시 기차 1호선이 들어옵니다. 1호선 승강장을 가운데 하나 만들어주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1호선 승강장을 어디에 넣어줄까요? 여기 센트럴파크 옆에다가 기차 역사 하나 만들어서 1호선 들어올 수 있게 해주고요. 약간 거리가 조금 짧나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환승도 해줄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어서 지상철도 들어올 겁니다. 고가 전철역 지상철을 맞은편에서 환승할 수 있도록 해줄게요. 네, 여기서 간접 환승 통해 가지고 환승할 수 있게 해주고요. 여기서부터 해서 이쪽이랑 여기가 놀이공원 앞이 되겠죠? 놀이공원 앞이랑 그 다음에 이쪽 스타디움 입구랑 상점가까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브 통해서 위치 살짝 조정해주고요. 그 다음에 철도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래간만에 철도 연장이네요. 철도 1호선은 여기로 들어오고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 드디어 갑니다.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려서 남해 쪽으로 연결. 간단하죠? 그 다음에 이 노선은 여기서 전철 4호선을 땡겨 올까요? 쭉 당겨서 연결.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전철 4호선 연장해 줍시다. 쭉 직선으로 빼주도록 할게요. 식물원 머리 위를 통과한 다음에 이렇게 선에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는 도로 위를 따라 달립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고요. 역 4개가 추가됐네요. 역도 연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차 센트럴역 1호선 종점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철 4호선 센트럴역, 센트럴 놀이공원역, 센트럴 스타디움역, 센트럴 상점가역 이렇게 준비됐고요. 오, 이쪽에 벌써 상점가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것저것 할 게 많죠. 이쪽에 공원도 만들어줘야 되고 놀이공원도 만들어줘야 되고, 일단은 놀이공원 먼저 시작해봅시다. 놀이공원 정문, 짠! 센트럴 놀이공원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놀이공원 구역 설정 해줘야겠죠? 그렇게 크게는 아니고 한 이 정도?
넓게 칠해놓고 필요한 만큼 쓰고 나중에 줄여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센트럴 놀이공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주차장부터 주차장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놀이공원은 이미 말렙 놀이공원이 있기 때문에 놀이공원의 모든 시설이 언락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쁘게 꾸며주기만 하면은 돼요. 자, 이쪽에다가 놀이공원 쭉 뻗은 길부터 시작해봅시다. 놀이공원의 제일 중요한 거는 쭉 뻗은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만큼 시민분들에게 쾌적함을 주는 게 없죠. 이렇게 쭉 뻗은 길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광장을 이쪽 끝에서부터 붙여줍시다. 이렇게 광장을 붙여주고, 이렇게 해서 가운데 광장과 함께 시작하는 길로 놀이공원 본격적으로 해보자고요. 이쪽에 이제 놀이공원이 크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쪽에 경기장에 손님들이 한 명, 두 명씩 오고 있어요. 옆에 시민들이 걸어오고 있죠. 좋습니다. 이쪽으로 전차 들어오고요. 승객들이 꽤나 타고 있네요. 이러면은 이쪽에 배차를 좀 더 해줘야겠다. 그죠? 차량을 좀 더 추가해 줍시다. 5대 추가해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차는 봅시다. 여기도 기차 2대 추가해 주고요. 사람들이 오고 있어요. 이렇게 아마 열차에서 내린 걸로 보이는 손님들이 이렇게 한 무리가 걸어가고 있죠. 센트럴 농구 경기장, 육상 경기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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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서 오는 거지, 이분들? 센트럴 파크를 통해서 걸어서 들어오고 있네요. 안에 길을 통해서. 야, 손님들이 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상업시설도 잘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 좀 정상이 있나? 네, 살짝 낮춰줄게요. 그 다음에 산 꼭대기 야구장에도 꽤나 많은 손님들이 왔어요. 자, 그리고 수영센터 이쪽에도 벌써 200명이나 되는 손님들이 왔어요. 우와, 오케이. 다들 우리 분홍새우 라이온즈를 응원하기 위해서 분홍색 유니폼을 맞춰 입고 방문한 모습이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미식축구 경기장, 이쪽에도 손님들이 하나둘씩 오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 상점가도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있고, 이쪽 종점도 활발하고, 와, 차도 많이 들어오네요. 네, 이야, 차 막힌다, 막힌다, 막힌다. 이 정도면은 제 목적을 충분히 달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막힌다는 거는 드디어 반대쪽 입구도 뚫어줄 때가 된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아직 지금 막혀있지 않습니까? 이쪽 입구를 이쪽에 있는 길에서 뚫어가지고 시내 접근성을 보다 편리하게 만들어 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건 다음 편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이쪽 센트럴동 상업지구 개발 다음 편에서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다고 말씀드리면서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분홍새우 광역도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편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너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